야,
My single ticket.
뭐 싱글? 어. 여기 와이비알 Airport Station 캐나다 라인으로 갈 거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걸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. 분위기는 한국 지하철이랑 매우 비슷. 저희는 밴쿠버에 도착을 했습니다. 밴쿠버 City Centre Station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대박 도시다. 어.
왜 또 식당을 너무 잘 골라 그랬지 뭐야?
짠, cheers. 이거는 스프고요. 이거는 oyster 튀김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밴쿠버 도시 게스트타운을 보러 왔습니다. 버스. 버스 위에 저걸 뭐라 하지?
저기 캄비가 없어 아예.
아, 비행기를 놓쳐가지고 여덟 시 비행기였는데 오후 네 시 이십 분 걸로 지연이 됐습니다. 시간이 매우 많기. 캐나다 유명한 팀 호튼스. 드디어 여덟 시간을 기다리고 두 번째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. 저는 지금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유니언 스테이션을